조심하세요.
사람이 많으냐?
앞쪽에서 불안한 기운이 느껴져요.
저희를 위해
꽃으로 찾아 태어나라.
알겠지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성을 잃은 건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 너로 정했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 드리죠.
마음을 열어주세요. 햇볕을 쬐어요.
정비 완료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모두를 괴롭히지 마. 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전 괜찮아요.
이런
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
생명은 쉽게 이곳에서 시들기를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극은 끝났습니다.
무지개 다리로 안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무 좋아.
원하는 걸 드리죠.
내가 나설게.
변화, 지성의 형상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이데아 발현 로고스 호출 트로이 목마 등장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출렁했습니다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이 시간이 이곳에서 시들기를.
미래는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충동은 금물이에요.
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페이론! 없나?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프로세스 중단!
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 드리죠.
무의미하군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보고 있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 무지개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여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이런
이데아 발현! 명령은 탑재. 트로이 목마 등장.
기억력이 나타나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프리드 선생님 좋은 소식이야.
저는 괜찮아요.
기억력이 나타나.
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이곳에서 시들게요.
용해 프랙탈 반복.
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내가 나설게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복귀! 아페이론! 변화.
새 생명을 포옹하여.
프로세스 중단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
무의미하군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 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새 생명을 포옹하여.
진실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먼지로 돌아가라.
로고스 호출. 트로이 목마 등장!
영역이 나타나.
보고 있어. 폭풍을 타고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프리비 선생님은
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?
해답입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틀린 해답입니다.
미련 햇볕을 쬐어요.
용해 위성의식.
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복귀! 아펠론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 거예요.
폭풍을 타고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의미하군요.
다들 기다린다고.
틀린 해답입니다. 범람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!
지성의 형상.
좀 아프네요.
내가 나설게.
오늘 얕보면 큰 코 다쳐.
이 시간이 이곳에서 시들길. 새 생명을 포옹하여.
이데아 발현! 로고스 호출. 결 제거!
먼지로 돌아가라. 어둠의 장막이 깨어날
온기를 전해줄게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